하나, 둘, 셋. 저는 어떻게든 사진 찍으려는. 와, 예쁘다. 너무 예뻐.
코리아.
아, 이거 진짜 실제 상황이야. 매워, 매워.
매워.
맛있어.
우리 오징어 됐어.
어, 여기 물 좋아.
힘준 거. 그걸로 백사로.
여기가 저희가 저녁 먹을 장소예요. 선셋을 보러 왔습니다. 우, 신난다.
보일 것 같은데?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?
우리밖에 없나? 우후.
아, 신발 벗고 가야 되나 봐.
아, 진짜? 신발을 벗어야 돼?
떨어지는 거 아니야? 이러다가?
감바스 진짜 조그매요. 너무 작아. 이것도 하나 시키니까 세 개밖에 안 나와. 너무 양이 모자라서 추가했어요. 스프링 롤하고 그렇게.
우리 이거 밥이야?
아니, 밥 아직 안 나왔어. 드디어 한 시간 만에 나온 빠에야. 너무 어둡다. 진짜 해질 무렵에 나와가지고.
이거 어떻게 먹어? 섞어?
레몬, 레몬.
아니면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.
자. 맛있어?
음.
아, 이거 바나나에 초코 입혔네.
맛있어?
응. 맛있어. 리얼이야, 완전.
음, 맛있다.
이거 진짜 맛있어.